네, 안녕하세요. 바오입니다. 오늘은 하이픽셀 서버를 할 건데요. 오류가 났네요. 아, 검은색이네요, 애들이. 오랜만에 하이픽셀 서버 점프맵을 가봅시다. 다 알고 계실 텐데. 로비에서 바로 왼쪽으로 가면은 있어요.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그냥 설명할. 으이차. 이런 점프맵은 식은 죽에다 밥 말아 먹기지. 오, 됐어. 너무 쉬워서. 더 있네. 으이차, 으이차, 됐어. 안녕하세요. 여기에서 바로 비밀 장소로 갈 수 있죠. 뭔가 가면은 뭐 어쩌고 저쩌고 다운 내려가래요. 내려가서 일단 밤이어서 안 보이네. 자, 여기에서 잠깐 해서 점프 됐어. 다음 그래, 저기로 점프 됐어요. 아, 오, 안 돼! 이런! 차근차근 해봅시다. 구독과 좋아요. 자, 구독과 좋아요를 퍼부어줍시다. 답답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보세요. 오, 됐네요. 오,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. 자. I'm a god. God. I'm your father. 와우. 네, 다음 영상에서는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시먼 세이스를 해볼 건데요. 네, 이상 패칭이었습니다.